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 이사입니다. 25년 8월달 Power BI Update가 나왔습니다. 8월 11일 날 나왔고요. 내용이 많지 않은데 이 중에서 굵고 짧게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Modeling 쪽 보시면 TMDL이라고 있습니다. Tabular Model Definition Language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 데이터 테이블 모델 있잖아요. Semantic 모델 구조를 코드 형태로 표현해 주는 거죠. 우리가 이 맨 왼쪽 메뉴 보면 여기 TMDL 요 부분입니다. 측정값 같은 것도 스크립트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스크립트가 가능하면 뭐죠? 얘를 코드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복사를 해서 딴 데다 붙여넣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측정값 복사하는 것을 이전에 팁 6번째 시간에 했었어요. 근데 그 내용이 Tabular Editor라는 어플을 써가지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TMDL에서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어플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훨씬 더 간단해졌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보고서가 양쪽에 있습니다. Power BI 데스크탑이 두 곳이 있는데 왼쪽에는 여기 보시면 측정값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측정값이 없습니다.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측정값을 복사해 가지고 오른쪽에 특정 테이블에다 붙여 넣는 겁니다. TMDL을 활용해서 자, TMDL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샘플이니까 중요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측정값이 3개가 있습니다. 여기 추가 옵션이나 우클릭을 하셔서 보시면 TMDL을 scripting 하겠다. 뭘로 할래? 클립보드에다 할래? 아니면 스크립트 탭에다 할래? 그냥 스크립트 탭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 스크립트가 이 세 개의 측정값에 대한 게 나왔습니다. 아, 이걸 복사를 해가지고요. 복사를 해서 오른쪽에다가 붙여놓을 건데 TMDL 똑같이 치고요. 여기다가 붙여넣기. 근데 지금 이거 실행하면 적용을 하면 에러가 날 거예요. 에러를 한번 발생시켜 볼게요. 적용하면 상단에 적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이유가 뭘까요? 세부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붙여넣기 하려면 테이블이 없다는 거예요. 왼쪽에서는 테이블 measure 01이라는 데서 복사해 왔거든요. 여기는 measure 01이라는 테이블이 없잖아요. 없죠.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요것만 바꿔주면 됩니다. 테이블 이름만 바꿔주면 됩니다. 이 8개 중에서 하나 그냥 샘플로 한번 할게요. Categories 얘를 이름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적용. 여기 측정값 3개가 들어왔고요. 여기 보고서 보기 가서 테이블 측정값 3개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TMDL 써가지고 여기서 형식이라든지 이렇게 format string 있잖아요. 이런 것도 여기서 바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서식 지정하는 것도 여기서 한꺼번에 할 수 그렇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간단한 거 하나 해봤습니다. 네, Modeling에서 TMDL을 측정값 복사하는 데도 활용하고 다른 것도 이렇게 스크립트 활용해 가지고 편리한 기능으로 복사한다든지 편집한다든지 스크립트로 할 수 있는 걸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